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누나 이영경입니다. PWS East Asia 프리시즌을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막간을 이용해서 선수들과 좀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려고 이렇게 제가 나와 있습니다. 이름하여 펍퀴즈 온 더 라인인데요. 요즘 사회적인 분위기를 고려해서 또 선수들과 온라인으로 다양한 이야기와 함께 퀴즈까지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통화로 선수들 한번 만나볼까요? 네, 그리핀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장 반가운 선수 아무래도 멘털 선수가 아닐까.
이제는 진짜 좀 마지막으로 노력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은 갖고 있어요.
저는 팀원 삼의 역할로서 멘탈 선수는 이미 융화가 완료됐다고 생각해요.
민성 선수나 투하트 선수도 서른이 되잖아요.
프로 선수로서의 마지막 나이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 삼십 대 프로게이머를 대표한다는 마음으로 불태워 주셔야죠. 안 그렇습니까, 투하트 선수?
네, 맞습니다.
<laughs> 목표하고 있는 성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어, 나이가 나이인 만큼 이제
왜 자꾸 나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삼십 대, 같은 삼십 대가 너무 슬프잖아요.
저 우승해야죠.
아, 우승해야죠, 우승해야죠. 우승을 향한 염원을 담아서 펍지 퀴즈 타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 수도, 속담, 영화배우, 명대사 네 글자입니다.
영화배우.
영화배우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영화배우로 가시겠습니까? 투하트 선수부터 멘털 선수, 민성 선수, 아수라 선수, 그리고 다시 민성 선수, 멘털 선수, 투하트 선수까지 이렇게 돌아서 모든 정답을 맞춰주시면 성공! 소정의 상품을 드리고요. 실패했을 시에는 귀여운 벌칙도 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네.
지금 말씀드리는 이 배우가 나온 영화 이름을 쭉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씩. 배우 이름은 황정민. 그다지 난이도가 어려울 것으로 생각되지는 않는데요. 자, 투하트 선수 준비되셨나요?
네.
자, 출발! 일.
기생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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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생충!
기생충이요?
황정민 왜 기생충이 나와? 기생, 홍강호.
아니요, 송강호 아니고 황정민, 황정민.
아, 제발 봐주세요, 제발!
오케이. 아, 솔직히 이건 실패인데 아수라 선수가 너무 아쉬워하시니까 진짜 마지막으로 기회 드릴게요. 출발! 하나, 둘, 멘털 하나, 둘, 셋.
아수라! 신세계!
민성 하나, 둘, 민성 하나, 둘, 셋.
남자가 사랑할 때.
자, 아수라 하나, 둘.
국제시장!
자, 다시 민성 하나, 둘, 하나, 둘, 셋. 탈락! 아, 아쉽습니다. 실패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솔직히 이건 투하트 선수에게 잘못을 물어야 돼요. 그죠? <laughs>
아니에요. 저는 일부러 이렇게 팀원들한테 생각을 좀 하라고 생각을 걸어줬는데.
아! 벌칙이 있습니다. 이모트 댄스를 한 분은 주셔야 하거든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음악, 음악 틀어드릴게요.
어.
어, 너무 너무 비웃으시는데요?
아니요, 너무 멋있었어요. 저 반했잖아요. 너무 요염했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함께 하신 소감 그리고 프리시즌 각오를 한 말씀 들려주시죠.
우승을 위해서 좀 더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이제 두 번째 팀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어떤 팀이 또 저와의 영상통화를 기다리고 있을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나와 e스포츠 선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좀 소개와 함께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나에서 게임하고 있는 서울입니다.
네.
T one에서 다나와로 이적한 렉스입니다.
살루트 우재영입니다.
제프로카 최승현입니다.
호흡은 좀 어느 정도 올라온 것 같나요?
한 이제 오십 퍼센트? 이제 좀만 더 맞추면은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다나와 선수들의 경기도 물론 기대되지만 펍 퀴즈 타임이 너무나도 기대됩니다. 수도, 속담, 영화배우, 명대사, 네 글자.
네 글자로 그럼
네 글자로 하시는 거죠. 앞에 두 글자를 제가 말씀드리면 뒤에 두 글자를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서울 선수부터 제프로카 선수까지 맞춰주신 다음에 다시 돌아서 서울 선수까지. 다 이해하셨죠?
네.
아, 자리 바꿔도 돼요?
바꾸셔도 됩니다. 자, 갈게요. 차돌 하나 둘 셋.
빠기.
렉스 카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맞잖아. 카페라 들었어.
아, 아, 못 사?
아, 제대로 못 들었어요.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카테고리를 바꾸셔야 해요.
아,
명대사?
명대사 오케이. 자, 갈게요. 살루트 선수 준비되셨어요? 누구 서장?
남정동 살제. 야, 너그 수장이랑 어?
어? 밥도 먹고. 자, 렉스 선수 준비되셨죠? 나 다시! 나 다시!
돌아갈래.
오케이. 자, 제프로카, 네가 가라.
하와이.
오케이, 오케이. 정답. <laughs> 서울 선수, 넌 나에게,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모욕감을 줬어.
어? 어? 자, 제프로카 선수 준비됐죠? 관상가 양반, 내가. 관상가 양반, 내가.
왕이 될 상으로 보이.
맞아, 해, 해.
하나, 둘.
계속해. 맞아.
보이나.
정답으로 인정해 드릴게요. 렉스 선수 갑니다. 고마해라.
마이무타, 마이무타. 어, 뭐야, 맞아요?
이제 살루트 선수와 맞추면 돼요. 우리가 돈이 없지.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옥 없나? 가옥 없나?
어? 다나와 e스포츠 펍퀴즈 성공!
치킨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빌딩을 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팬들한테 보답할 수 있도록 좋은 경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과연 어떤 팀이 저와의 영상통화를 기다리고 있을지 전화 걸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꼭 모이세요, 여러분.
<laughs> 모이세요, 모이세요. 자, 이번에는 T1 선수들과 연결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T1이 리빌딩이 있었잖아요. 어때요? 분위기가 좀 어떻게 변한 것 같아요?
이전에 맏형으로 살아오다가 이제 제가 막내가 돼서 아주 기쁩니다. 셋 다 저보다 형이.
오, 그럼 제일 맏형은 어떤 선수예요?
형이 <laughs>
뱅체 선수 어때요? 말 잘 들어주나요?
네, 아직, 아직은 잘 듣습니다.
아, <laughs> 어떤 선수가 좀 나중에는 목소리를 좀 크게 낼 것 같나요? 아, <laughs> 스타로드 선수. 이 네 분의 단합을 위해서 퀴즈 시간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수도, 속담, 영화배우, 명대사, 네 글자.
저 수도만 아니면 다 가능합니다.
아,
명대사로 가겠습니다.
명대사로, 명대사의 앞부분을 말씀드릴 거예요. 그럼 삼 초 안에 뒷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돼요. 에더 선수부터 아쿠아 선수, 스타로드 선수, 뱅체 선수, 그리고 다시 에더 선수까지 대답을 삼 초 안에 모두 말씀해 주시면 정답으로 인정해드리고 저희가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에더 선수부터 가겠습니다.
네.
이거 마시면 나랑 어?
사귀는 거다.
자, 그 다음 아쿠아, 아쿠아 고마해라. 하나, 둘.
뭐 신데이르. <laughs> 많이 묻다
아.
영화 아,
아이가.
자, 이렇게 되면 실패, 실패.
아, 오마이라고 불렀어.
아, 오마에라로 들었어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스피커의 부재다. 아, 스피커 문제라.
아.
진짜 이거 스피커의
지금까지 잘 들어놓고. 근데 스타로드 선수가 아쿠아파이브 선수를 야단치고 있어서 스타로드 선수 한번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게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변명입니다!
아, 아쿠아파이브 선수가 너무 아쉽다. 아, 벌칙이 있다. 우리 실패하면 이모트 댄스를 한 분이 추시면 돼요. 뱅체 선수 한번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땡큐 형이 하자. 형 생각을 해봐. 정답 맞췄지. 정답은 틀렸지만 했어. 형 안 했.
<laughs> 자, 일단 음악 나옵니다.
아, 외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오.
아, 일어서서 하라고?
오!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프리시즌 임하는 각오로 팬들에게 들려주시고 마무리할게요.
고령 선수들이 지금 들어왔는데 좋은 모습 계속 끌고 가겠습니다, 저희가. 그리고 우승만 하면서 꽃길 걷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또 화면 속에 어떤 선수들이 저와의 통화를 기다리고 있을지 전화 걸어보겠습니다. 아프리카프릭스 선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카드 선수와 또 히카리 선수가 이렇게 아프리카프릭스 팀으로서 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아프리카프릭스로 이적하고 나니까 더 좋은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팀원들끼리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재희 선수 어때요? 새 선수들 영입되고 나니까.
평균 연령이 좀 낮아져서 좋은 어 뭐라 해야 되지? 좋아요. 네, 좋아요. 저는 잘 도와주고 있는데 아직 어색한 사이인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빨리 친해져서 빨리 풀고 싶습니다.
네. 빨리 친해지는데 또 스킨십만 한 게 없잖아요. 손을 잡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두 분 손 잡아주세요.
난 친한데?
난 친한. 제가 준비한 퀴즈를 좀 진행해 볼 텐데요. 수도, 속담, 영화배우, 명대사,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앞에 두 글자 제시어를 드릴 거예요. 뒤에 두 글자를 말씀하셔서 단어를 완성시키면 돼요. 히카리 선수부터 시작을 할 거고 한시아, 이재희, 로하, 아카드 선수 순으로 갔다가 로하, 이재희, 한시아, 히카리 선수 순으로 돌아와서 정답을 맞춰주시면 성공이고요. 한 분이라도 삼 초 내에 대답을 못하시면 실패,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히카리 선수부터 가겠습니다. 간장, 하나, 둘, 셋.
간장게장,
자, 한시아, 미세, 하나, 둘.
김원지,
자, 그 다음 이판, 하나.
다판,
자, 그 다음 로하, 허수.
아비.
오케이. 자, 아카드 선수 준비되셨죠? 파파, 하나, 둘, 셋.
안 들렸어요.
<clears throat> 안 들렸다고요? 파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파파. 우리 다 알고 있는 브랜드 이름이잖아요. 성공으로 인정해 드릴게요. 펍퀴즈는 성공입니다. 아니다. 아니다. 왕복이잖아. 아카드 하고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 그치?
아, 아.
자, 로아 다시 갈게요. 스트, 하나, 둘, 셋.
뭐라고요?
스트, 하나, 둘, 셋. 땡. 땡.
네,
시간 초과예요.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안 들리는 척 하면서 자꾸 시간을 버시는 것 같은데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아프리카프릭스 펍퀴즈는 실패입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이번 프리시즌 임하는 각오를 끝으로 들려주시죠.
리빌딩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이번 시즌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프릭스 화이팅!
화이팅!